다재다능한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 581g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PC처럼 멀티태스킹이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태블릿이 있습니다. 바로 갤럭시탭 S9 플러스에 방금 뜬 초특가 핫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삼성전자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3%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24만 8,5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28만 9,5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124만 8,500원짜리 삼성전자 태블릿 S9 플러스를 95만 9,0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29만원이나 싸게 살 수 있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화질입니다. 화질은 태블릿 기능의 기본 중 기본이죠. 화질이 좋아야 작업할 때 편리합니다. 두 번째는 방수방진 기능입니다. 휴대성이 강한 태블릿에는 있으면 좋은 기능이죠. 세 번째는 펜의 반응 속도입니다. 이것의 성능이 좋으면 사용이 편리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선명하면서도 편안한 다이나믹 아몰레드 EX 디스플레이 제품입니다. 두 번째, 갤럭시 탭 S 시리즈 최초로 방수방진 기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강하고 더 빠르게 반응하는 S펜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갤럭시탭 제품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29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